수고가 많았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하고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 가정에 많은 복을 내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지난 금년 어, 우리 어린이들이 원체 이렇게 생명력이 막 그냥 넘쳐 흘러서 고함들을 지르는데 여러분들이 그 사이사이로 알아, 잘 알아들으십시오. 지난 사월 십육일 날 팽목항 앞바다에서 세월호가 가라앉았습니다. 그 맹골 수도라는 그 물살이 아주 센 그런 해역에 이르러서 배가 갑자기 이렇게 급회전을 했는데 그 배 안에 제대로 고정이 되어 있지 않던 화물이 넘어지면서 한쪽으로 배가 확 쏠리고 그래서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바람에 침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원래 모든 배는 배의 그 배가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더라도 다시 한가운데로 제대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 복원력, 소위 복원력이라고 하는데 기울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제자리로 돌아오는 복원력을 어, 마련해 보장해주는 그 그런 장치가 배 밑바닥에 평형수라는 게 이렇게 있어서 기울었다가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곤 합니다. 그런데 세월호는 그 화물을 많이 싣고 그 화물을 싣는 대가로 이렇게 그 비용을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침출, 저 평형수를 배 밑에 있는 평형수를 빼버리고 평형수 규정, 규정의 사분의 일만 남겨두고 다 빼버리고 그 대신에 그 무게만큼 짐을 더 실었기 때문에 결국 배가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어졌을 때 제자리로 돌아오는 그 복원력을 상실해서 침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파도와 풍랑을 만나서 우리의 삶이 흔들리고 좌로 우로 자빠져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련과 환난에 부딪혀서 심하게 흔들리고 기울어지더라도 우리 밑바닥에 있는 평형수가 제대로 탑재되어 있으면 다시 원위치로 제자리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이 우리 인생의 평형수 역할을 해주는 것이 어린 시절부터 가정에서 엄마 아빠에게서 아이들이 받는 교육입니다. 그리고 또 교회에서 매주일 주일 미사 전례와 주일학교에서 배우는 신앙교육, 이런 것들이 우리 인생의 평형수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저도 지금은 나이를 많이 먹었지만 생각할수록 부모님께 감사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아직 아무것도 모를 때, 어머니 젖만 빨고 있을 때 부모님이 저를 성당에 데리고 가서 못 모르는 저에게 세례를 받게 해주셨습니다. 만약 부모님이 내가 어릴 때 세례를 주지 않으시고 내가 자라서 스스로 깨달아서 세례를 받아야 되겠다고 판단하도록 내버려 두셨더라면 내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사리 분별을 못할 때부터 부모님은 나를 데리고 성당에 꾸준히 다니셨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돌이켜보면 제가 어릴 때 추운 겨울에 성당에 가서 어린이 미사를 참례하면 그때는 난방도 안 됐고 마룻바닥이었는데 신발을 다 벗고 그냥 양말 한 겹으로 미사 참례를 했어야 됐습니다. 그러면 발바, 발이 꽁꽁 얼고 발가락이 아주 아파올 정도로 그렇게 아주 심한 겨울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성탄이나 또 부활절 때 보면은 어린 저는 그 부활절 전례나 성탄 전례가 무슨 뜻인지 알지도 못했고 미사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꾸벅꾸벅 졸기 시작했고 한참 자다 보면 미사가 끝나 있었습니다.
그래도 부모님이 주일마다 만사를 제쳐놓고 저를 데리고 성당에 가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또 집에서는 조과 만과 아침 저녁 기도를 함께 가족이 바치는 습관을 들여주셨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 몸에 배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저도 중고등학생 시절에는 학교 공부도 있고 또 하고 싶은 운동도 있고 여러 가지 방황한 때도 있고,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멀어져 가기도 하고 헤매기도 했습니다. 마치 배가 풍랑을 만나서 흔들리고 좌우로 기울어지듯이 제 신앙생활도 흔들리고 기우뚱거렸습니다. 그렇지만 기울었던 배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듯이 시간이, 시간이 경과하면서 제 신앙생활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내 부모님이 내 의사를 묻지 않고 하루 세 끼 꼬박꼬박 매일 밥을 먹여주셨듯이 제 육신을 키워주실 뿐 아니라 나의 선택과 나의 기호와 상관없이 꼬박꼬박 미사에 데리고 다니시고 주일학교 보내시고 그렇게 영혼의 양식을 끊임없이 공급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신앙인으로서 제자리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복음에 보면 모세 율법에 따라서 정결례를 거행할 날이 오자 마리아와 요셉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성전에서 주님께 아기를 봉헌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어린 갓난 아기 때부터 부모님 손에 이끌려서 성전으로 드나드셨고, 해마다 파스카 축제가 되면 나자렛에서 예루살렘까지 거의 백칠십 킬로미터 되는 거리를 해마다 타박타박 걸어서 순례를 갔었습니다.
예수님은 제대로 된 학교에 다니신 적이 없습니다. 유명한 율법 교사에게서 체계적인 종교 교육을 받으신 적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남기신 복음에는 구약 성경의 예언서와 시편에 나오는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그것은 어릴 때부터 요셉에게서, 요셉 성인에게서 들은 구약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의 이야기, 그리고 어머니 마리아 곁에서 따라서 어머니 따라서 외우던 시편 기도들이 예수님 영혼 속에 깊이 깊이 아로새겨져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예수님이 공생활을 시작하시고 복음을 선포하시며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의 반대와 비판을 받고 결국에는 중죄인으로 잡혀서 사형을 당하시게 되었어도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하느님 아버지께 신뢰하면서 십자가 제사를 완성하실 수 있었던 것은 어릴 때부터 그 나사렛 성 가정에서 어머니 마리아에게서 받은 그 믿음의 교육이 깊이 깊이 아로새겨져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친애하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 여러분들, 하느님이 여러분에게 내려주신 가장 소중한 생명의 은총을 소중히 소중히 잘 키워나가시기 바랍니다. 단순한 건강한, 단순히 건강한 육신과 지성적으로 똑똑한 아이를 길러내는 일에 그치지 않고 그들의 영혼이 하느님의 사랑을 받기에 합당한 아름다운 인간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어릴 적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